이번에 실험해볼 제품은 에그라이트 초경량 다운 자켓입니다. 에그라이트 초경량 다운 자켓은 필파워 구백의 유러피안 구스를 사용해서 무게 대비 뛰어난 보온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필파워의 수치가 높을수록 공기층이 더 많이 형성되어 있다는 건데요. 에그라이트 초경량 다운 자켓은 필파워 구백인 만큼 보온성이 뛰어날 것 같네요. 그럼 얼마나 핫해지는지 일반 경량 패딩과 비교해 보겠습니다. 현재 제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입니다. 타사의 경량 패딩인데요. 오 분 뒤 체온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볼게요. 삼십육 점 사 도. 처음 제 체온이랑 별 차이 없네요. 이번엔 에그라이트 초경량 다운 자켓을 입고 기다려보겠습니다. 삼십칠 도네요. 정말 따뜻해졌어요. 어, 좋은데요?